현대건설이 경기도 의정부시 호원동에 선보이는 힐스테이트 회룡역 파크뷰 아파트 잔여세대를 계약금 5%로 선착순 분양합니다. 단지는 지하 3층부터 33층까지 12개 동 총 1816세대의 대단지로 조성되며 입주 예정일은 2026년 4월입니다. 1816세대 중 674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진행되는데요. 일반 분양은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59, 84 타입이 마련되었고 청약통장 필요 없이 선착순 계약이 시작되었습니다. 분양가의 5%만 있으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하고 중도금 60% 전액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여 내가 원하는 동과 호수를 골라서 선택이 가능하오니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담 문의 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.